네, 엠비엔골드 김흥태 매니저와 함께하는 하프타임 공략주 시간입니다. 앞서서 시청자 고민부터 해결하고 왔는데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종목을 편입해 보겠습니다. 시장을 앞서가는 안목, 엠비엔골드 김흥태 매니저와 함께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포트폴리오 점검 먼저 도와드릴게요. 오늘은 신고가를 기록한 기업 중심으로 좀 포트를 구성해 봤는데요. 바이오와 재건 그리고 테슬라 관련주 총 세 개의 기업 리뷰 준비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시죠. 먼저 알테오젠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머크에 이어서 일본의 제약사와 기술 수출 계약을 맺으면서 오늘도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매니저님은 오 차 목표가 사십만 원도 달성한 상황이고 증권사에서 제시한 목표가도 거의 대부분 달성을 한 상황인데요. 상승 여력 앞으로 얼만큼 더 남아있을까요?
일단은 저희가 오 차를 떠나서 육 차 목표가가 사십이만 원이었거든요.
네.
사십이만 원을 이제 지난 금요일장에서 단숨에 넘어가고 있고요. 일본의 다이이치 산쿄에 대한 어떻게 보면 또 좀 그런 수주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는 거기에 따라 가지고 강한 흐름으로서 장중에 십오 퍼센트까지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저희가 기존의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다가 알테오젠하고 리가켄 바이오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편출을 했잖아요. 그만큼 알테오젠이 시장에서 제약바이오에 대한 선도주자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하나만 딱 보자라고 했는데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오늘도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뭐 지금 자리에서 당연히 보유자분들은 수익을 좀 챙겨가도 되겠지만은 조금 더 욕심을 좀 내보자라고 하면은 조금 과감하게 목표가를 상향 조정해서 오십만 원까지도 한번 바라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오, 네.
다만 중요한 거는 지금 자리에서 신규로 아 이거 오십만 원, 오십이만 원 가겠다라고 다들 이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워낙에 시장에서 풀이됐던 내용들을 봤을 때는 지금에서 신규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단발성으로서 수급이 들어왔을 때 금요일 같은 장에서 이렇게 같은 흐름으로 들어왔을 때는 단기적인 대응이 가능, 필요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이, 이 자리에서 내가 오십이만 원에 팔아야지라는 생각으로서 신규 접근은 좀 자제하는 쪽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보유자의 영역이겠네요.
네.
네, 다음 목표가는 오십만 원으로 상향해 보겠습니다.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으로 재건 관련주 하나 보겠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인데 오늘 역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지난 칠 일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러시아 푸틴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한 사실이 어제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이 전화통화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요. 우크라이나와 전쟁을 더 키우지 말아라, 확전하지 말라라고 경고를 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어, 좀 더 지켜봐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에스와이스틸텍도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을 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재건 테마주들에 대한 움직임들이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오늘은 건설기계 쪽에서 이제 현대 에버다임이라는 기계가 또 이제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마찬가지로 재건 테마들 안에서도 선별적으로서 이제 어떻게 보면 섹터 내에서 순환매를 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따라서 오늘은 조금 더 이제 조정, 이틀 동안 조정받고 나서부터 신고가를 나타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세가 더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미 한번 트럼프 당선인이 푸틴하고에 대한 통화로 인해서 이제 재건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무게가 또 실려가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에 대한 수급들이 강한 흐름을 보일 거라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크게 큰 맥락에서 봤을 때 박스권에 있는 상단을 통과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때부터 다시 한번 신규로 접근해봐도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단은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 더 어, 홀딩하셨다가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하는 전략으로서 이 차 목표가 육천 원까지, 어, 이, 어, 그 다음 목표가 뭐 칠천 원까지도 한번 바라봐도 되니까는 그 점은 참고하셔서 홀딩 전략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보유하신 분들은 칠천 원까지 상방 열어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신규 진입은 조금 눌렸을 때 접근해보자 이렇게 의견 주셨습니다. 아, 다음으로 살펴볼 기업은 와이제이링크입니다. 어, 저희가 칠 일에 매수한 이후에 십사 퍼센트 수익을 냈다가 현재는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도 신규 매수가 가능할까요?
어, 네, 맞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종목을 지난주 금요일 날에도 리뷰를 드렸는데 오늘을 가지고 왔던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섹터 내에서 테마장들이 가장 잘 움직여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당분간 이런 어, 트럼프 당선인에 대한 관련된 수혜주들이 테마장세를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재건 다음에는 우주 항공 관련된 기업들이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네.
그렇게 했을 때 지금 자리도 당연히 충분히 매수를 해봐도 괜찮을 거라고 보여주고요.
음, 네.
이미 한번 급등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고가 노래 자리에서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지금 신규도 접근이 가능할 거라고 좀 보여주고 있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자리는 뭐 수익권이기 때문에 목표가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이만 원까지는 홀딩하는 전략으로 좀 지켜보시면 좋겠고요. 사실 우주항공은 뭐 이 종목 말고도 여러 가지 종목을 저희가 또 포트에도 편입을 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기업들도 같이 한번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규 진입도 가능한 와이제이링크에 대한 전략 짜봤습니다. 어, 이렇게 포트폴리오 종목들에 대한 후속 전략 세워봤고요. 이제부터는 현 구간에 좀 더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흥태 매니저님이 현 구간에서 가장 관심 있게 보는 섹터 어떤 쪽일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어, 로봇주네요.
네.
어, 우주항공을 이틀 연속 가지고 오시다가 오늘은 로봇주를 가지고 오셨는데 로봇주 역시 트럼프 트레이드 섹터인가요?
어, 네, 맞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또 부각되고 있는 트럼프 트레이드 섹터, 섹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사실 로봇 산업이라고 하면은 미래 산업에 대한 먹거리 중에 좀 하나잖아요. 그런데 아직까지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반영되지 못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좀 로봇주들에 대한 조정 장세가 깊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음.
그동안에 상장했던 로봇주들도 당연히 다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 그나마 좀 조정받고 이후에 좀 이제 바닥권을 다져놓고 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트럼프 당선인의 경호 임무를 맡고 있는 로봇개가 또 한번 포착이 됐다라고 합니다.
음. 아, 네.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이제 트럼프 이제 당선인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뭔가에 대한 신사업을 꾸려가려고 하고 있고 자신만의 뭔가 색깔을 좀 강력하게 좀 어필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음.
물론 재건들도 있고 있겠고 또 머스크와 관련된 우주항공의 사업도 있겠지만은 그와도 더불어서 로봇 사업까지도 또 한번 어, 한번 어, 언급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로봇계가 정의선 회장이 가지고 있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또 시너지 효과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관련 로봇주들에서 본다라면 대표적으로서 엔젤 로보틱스 관련된 종목들이라든지 어, 하이젠 알엔엠이라든지 특히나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가장 대표적으로 시세를 많이 분출했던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 외쪽으로서도 사족보행 로봇 관련된 기업들이 이제 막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로봇계가 트럼프 당선인의 경호 임무를 맡았다. 어, 로봇 섹터도 앞으로 상승 여력이 얼마나 남아있을지 기대가 되는데 어, 그렇다면 로봇계 관련주일까요? 오늘의 top pick 어떤 기업인지 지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one pick입니다. 클로봇이라는 기업인데요. 어, 클로봇 저는 처음 들어보거든요.
네.
로봇, 어떤 로봇을 만들고 있죠?
네, 클로봇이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다 보니까 다소 좀 생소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아, 네.
사실 이 동사 같은 경우는 로봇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또 공급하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네.
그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 또 인천공항 국제공항사하고 어떻게 보면 사족보행 로봇에 대해서 공급을 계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또 보안 관련된 측면에서도 같은 어, 모습을 보일 수가 있는데요. 사실 그것도 있겠지만은 이번에 트럼프 이제 당선인에 대한 로봇 관련된 어, 기업들이 미국에 있는 모 기업가를 갖고 있는데 그 기업과 클로봇이 과거에 또 업무 협약을 맺었던 기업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오늘 장중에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클로봇은 공모가가 만 삼천 원이에요.
네.
근데 현재 바닥권에서 팔천 원부터 구천 원까지 이제 막 올라왔기 때문에 공모가 대비해서 현저하게 또 저평가되는 국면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로봇주들에 대한 움직임들은 실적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앞으로 미래 산업을 지켜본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꾸준하게 성장 가치가 높아질 수 있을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음.
차트 한번 보시면은요. 일단 공모가 대비해서 많이 저점을 나왔기 때문에 이제 막 바닥권을 찍고 turnaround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사실 이게 제가 오전에 딱 원고를 보냈을 때 이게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사이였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이슈를 부각받으면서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들어왔는데요.
아.
저는 오늘 목표가를 좀 상향 조정하면서 현재 한번 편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사실 조정받았을 때는 만 삼천 원부터 해서 지금까지 한 칠천오백 원까지 내려막을 타고 있다가 바닥권에서 이제 막 turnaround하는 시점을 보여왔고 오늘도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왔거든요. 따라서 저는 오늘 목표가를 만 육백 원 상한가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 테니까는 그 정도 참고하시고요. 만약에 오늘 자리에서 만 원을 돌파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서 이 차 상차에 대한 상승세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우주하는, 우주항공이라든지 재건에 대한 움직임들도 강했지만은 다음 후속주로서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섹터가 바로 로봇 테마가 또 될 수도 있다라고 보니까는 그 점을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네.
일단 손절가는 칠천칠백 원 좀 넘게 잡겠지만은 칠천칠백 원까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봇주가 트럼프 트레이더 섹터로 새롭게 떠오르고 있어서 미리 종목을 선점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저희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로봇 소프트웨어 기업 클로봇을 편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요. 만 원 지지라인 잘 체크해 보면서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로봇까지 만나봤는데 매니저님, 현재 시장이 좀 트럼프 트레이더 섹터만 잘 가고 있거든요. 오후장 전략은 어떻게 해볼까요?
아, 네, 맞습니다. 오후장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이차전지와 반도체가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오지 못한다면 여전히 좀 어려운 장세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장 또는 당분간은 이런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된 테마 위주에 대한 시장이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니까 빠른 매매를 좀 진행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테마장에서도 수익을 좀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십일월에는 테마 장세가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좀 빠른 손이 <laughs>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one pick 섹터와 오후 전략까지 챙겨봤는데 김흥태 매니저님과 더 얘기를 나누고 싶다면 어디로 가면 될까요?
아, 네, 오늘은 무료 방송은 없고요. 어, 네이땡 녹색밴드에서 김흥태라고 검색하시면은요, 그 날에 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이슈를 제가 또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는 많이들 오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김흥태 매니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